반갑습니다. 식구님들, 식물식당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입니다. 참고하세요. 십이월 구일 월요일. 네, 아, 지금 오늘 경매장에 물건이 되게 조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조금이라기보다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저희가 사올 만한 뭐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서 물건이 오늘 되게 조금 들어왔는데, 그래도 또 영상도 이 주나 제낄 수도 없고 <laughs> 오늘 들어온 거 위주로 한번 짧게 보도록 하겠는데, 그 전에 지금 뒤쪽에 이렇게 꽃대들이 다 나와가지고 지금 피고 있습니다. 다 피고 있고, 아, 그런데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보시면 지금 어딘가에 지금 달팽이가 숨어가지고 지금 밤만 되면 꽃을 다 훑고 훑어먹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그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막 달팽이 찾으려고 막 하고 있는데 지금 못 찾아가지고 지금 약을 오늘 주문을 해놨어요. 약을 주문해놔서 내일쯤이면 이제 도착해가지고 이제 하지 않을까. 이거 다 갉아먹어가지고 아, 속상합니다 아주. 이제 다 총채나 깍지벌레를 지금 약을 바꿔가면서 해가지고 싹 잡아놨더니 이번엔, 아이고 영상 왜, 이번엔 달팽이가 난리를 쳐가지고 아, 지금 아주 속이 상합니다. 지금 보면 끈끈이도 해놨거든요. 나름의 그 해충을 박멸하기 위해서 뭐 뿌리파리라든가 이런 거 잡으려고. 아무튼 저쪽에 지금 저쪽 부분에 지금 달팽이가 있어가지고 아, 힘듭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은 트리아네가 지금 꽃대가 나왔어요. 트리아네 꽃대 나와서 조만간 우리 식구님들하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달팽이가 오지 않는 것 같고 <laughs> 지금 여기만 지금 딱 이 근처거든요. 아, 그래서 다행히 요 높, 이런 애들은 안 까먹어요. 여기 까먹는 애들이 큰 애들. 여기 지금 있던 핑크색 개 두 개 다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주 속이 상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오늘 들어온 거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파피오도 뒤쪽에, 저쪽 파피오는 저 앞쪽에 되게 많이 꽃대가 나왔더라고요. 네, 한번 꽃 들어온 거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꽃은 에로스입니다. 에로스는 뭐 사실 어 뭐라고 말해야 되죠? 그 아마빌리스하고 비슷한데 이제 아마빌리스랑 다른 점은 아마빌리스는 이제 입술꽃잎이 노란색이죠. 근데 이제 에로스는 하얀색에 살짝 옅에 보면 이렇게 밝은 연두색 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 꽃 자체는 되게 기본적인 형태예요. 기본적인 형태인데 꽃이 중형 사이즈, 뭐 그렇게 큰 대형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길쭉한 키를 자랑합니다. 뭐 오늘 처음 들어가지고 뭐 제가 뭐 이게 수명이 좋다 어쩌다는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고, 일단 상당히 길고 꽃은 중형 사이즈에 뭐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입술꽃잎 안에 있는 이런 컬러감들이 살짝은 독특해 보일 수도 있다.
그냥 깨끗함 속에 여기 살짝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줄기라든가 그 다음에 봉오리 색깔도 다 올리브 색깔이어 가지고 아주 싱싱해 보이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잎사귀도 되게 동글동글 깨끗한 편이고요. 되게 두, 어, 이건 세입이라서 예, 되게 단단하고 두꺼운 가죽 재질의 그런 잎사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되게 깨끗하네요. 되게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뿌리는 보면 지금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예, 많이 나와 있고, 한번 빼서 보자면 이런 식으로 뭐, 예, 안쪽에서도 자, 나름 잘 돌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네. 어쨌든 에로스라는 난이고요. 뭐 평범하게 생겼으니까 잠깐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꽃 볼게요. 네, 이번에 볼 난은 어, 얘 역시도 약간 평범합니다. 음, 좀 이따 좀 특이한 건 보도록 하고, 어, 이 평범한 친구는 이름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미니핑크 이런 거로 들어온 거 입고된 것 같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평범합니다. 평범한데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얘가 못났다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우리 영상을 보는 우리 식구님들과 제가 이 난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이 좀 약간 어, 무난해 보이고 평범해 보이시겠지만, 아마도 지나가다가 처음 보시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한테는 접해보지 않은 되게 예쁜 꽃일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꽃을 볼 때는 백지 상태로 좀 바라보면은 좀 얘의 장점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꽃은 우리는 많이 봐왔으니까 평범한 색깔의 평범한 형태지만은 이제 백지 상태로 돌이켜놓고 봤을 때는 아주 얘도 옹골차고 땅땅해 보이고 아주 알찬 친구라는 거죠. 그래서 꽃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알차게 잘 펴있고 형태도 나쁘지 않아요. 전반적인 형태라는 건 폼이 좋고 심어놨을 때 매우 이쁠 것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이름은 비록 아마 없을 테지만 <laughs> 네, 보면 아주 이렇게 아기자기한 꽃을 가지고 있고 은근한 이렇게 핏줄 무늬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튼 이 친구는 미니핑크는 이 정도만 보고 다음 꽃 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번에 볼라는 네, 어, 마린스타입니다. 마린스타. 얘가 지금까지는 이름이 없다가 이번 주에는 이름이 붙어서 온 것 같아요. 이거 저번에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결론만 놓고 말씀드리면 아주 좋았습니다. 어, 뭐가 좋았냐면 어, 저희 매장이 지금 겨울철이고 춥다 보니까 겨-, 밤에는 이거 커튼을 덮고 저 앞에 있는 엄청난 게 큰 용량의 히터를 돌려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건조하겠죠. 건조해지면 건조에 야-, 멀쩡하던 애도 건조해지면은 이렇게 꽃봉오리가 망가질 수 있는데 얘네는 그렇지 않고 되게 잘 버텨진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또 아마 구매를 해오시지 않은 건가 싶습니다. 그리고 심어놨을 때 되게 예뻐요.
보시면 일단 꽃 자체가 아주 땅땅해 보이는 형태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형태에서 오는 그 형태에서 오는 그런 이미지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약간의 이런 굴곡 이런 거로 얘네가 되게 땅땅해 보일 수 있는 특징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살 이쪽 이쪽을 보면 이쪽을 한번 만져보면 살짝 들어가면서 여기 뭔가 심이 있는 것 같이 땅땅하게 잡아주고 또다시 ip사귀가 뭐 흩어지는 모양이 아니라 컬러감으로 잡아주니까 이 한 장 한 장이 상당히 꽉꽉 힘이 밀도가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거죠. 그래서 영상으로 보셔도 아마 이 두께감 같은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게 다른 게 아니라 형태감에서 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꽃이 암만 좋아도 얇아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되게 좋은 장점인 거죠. 꽃이 두꺼워 보이고 수분이 많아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꽃 두께감이 만져보면 그렇게 뭐 대단히 두껍지는 않은데 형태감에서 일단 상당히 두꺼워 보이는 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양배추 겉에 껍질 보면 되게 뭔가 두꺼워 보이는, 만져보지 않아도 되게 두꺼워 보이고 땅땅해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처럼 이 꽃의 이 마린스타가 약간 그런 느낌의 아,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지금 보면 어, 아주 아름다운 형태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얘도 이렇게 층이 잘 져 있는데 여기 보면 이 옆에 있는 이 친구도 층이 엄청나게 잘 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심어놨을 때 효과가 매우 좋다. 뭐 낮은 분에 심어도 좋고 높은 분에도 좋은 그런 사이즈여가지고 이런 애들은 들어오면 이제 거의 뭐 웬만하면 금방 나가죠. 이제 막 교회라든가 이런 곳에 대량으로 심어가지고 한 번에 거의 나갈 확률이 높죠. 꽃도 예쁘고. 아무튼 그래서 마린스타는 여러 가지로 되게 예쁜 꽃이다. 건조에도 되게 강했던, 강한 것 같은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린스타였고요. 다음 꽃 볼게요. 네, 이번 꽃은 어 뭐 엘레강스냐 르네상스냐 이렇게 느끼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꽃은 이제 씨에이치 칠십칠이라고, 네, 뭐 아마 뭐 뭐 뭐 뭐 뭐 뭐 뭐의 약자인지 모르겠어요. 씨에이치 뭐 체리? 체리 H, H 뭘까요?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씨에이치 칠십칠입니다. 어 일단은 엘레강스나 르네상스 계통같이 되게 꽃이 생겼는데 컬러는 그러한데 이제 꽃의 형태가, 형태나 이런 건 약간 샤넬같이 끝이 뾰족뾰족하고 약간 그런 형태입니다. 뭐 독특할 건 없지만 컬러감 같은 경우는 완성도가 나쁘진 않아요. 이 톤에서 오는 그 약간 녹진한 그런 컬러감의 느낌이 있거든요. 얘도 살짝은 꽃이 두께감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입술꽃잎은 아주 색깔이 진하죠. 약간 진하고 아주 뭐랄까 어, 두께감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입술꽃잎의 색감이라서 아주 뭐랄까 훌륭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색감적으로. 근데 아쉬운 점은 어 조금 살짝 꽃이 우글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거 외고, 외에는 키가 되게 작고 아기자기해서 작은 사이즈로 심으면 아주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아무튼 씨에이치 칠십칠이었고요. 다음 꽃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필이면 여기 찢어진 꽃을 찍고 있네요. <laughs> 다음 꽃 볼게요. 네, 이 친구는 또 씨케이 오구구라는 난입니다. 이거 뭐 이름이 아니라 미니 핑크로드라고 품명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아까 전에 봤던 미니 핑크와 거의 흡사하죠. 거의 흡사한데 컬러가 흡사한 거지 형태라든가 이런 건 전혀 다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이 꽃은 미니 빅립의, 빅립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어, 이런 꽃들의 특징이라 함은 대부분 다 꽃이 육각형으로 이제 여기서 여기 이렇게 선을 이어본다면 육각형 형태가 되게 잘 나오는 그런 녀석들이라 이거죠. 그리고 봉우리가 되게 많습니다. 그 말인 즉슨 까먹을 것도 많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앞에 몽우리들이 많은데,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얘네들은 항상 구입을 하실 때 망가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모든 집이 그런 건 아니지만, 모든 집이 까먹는 건 아니지만 잘 된 집도 있긴 하지만 안 까먹는 집도 꽤 있다. 까먹는 집도 꽤 있고요. 근데 까먹는 집이 아마 좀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거 끝까지 잘 펴질 정도라면 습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다라는 건데, 이제 겨울철 같은 특히 이런 시즌에는 그런 게 상당히 어렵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여튼 이런 것들은 구입할 때 망가지는 게 어쩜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간혹 이제 좀 작게 심어가는 성전들이 있으면 아예 저희가, 에, 저희가 아니라 이런 걸 아예 피지도 않는다고 끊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쯤까지도 끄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안 필 거니까 오히려 얘네한테 힘을 몰아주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죠. 네, 어쨌든 뭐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몽우리가 많이 있는 아이들은 망가지기 쉽다. 그리고 잎새꽃잎 볼게요. 잎새꽃잎도 빅잎 형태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쁘고 잘 이렇게 큰 형태로 잘 되어 있고요. 꽃이 심심하지 않게 무늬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호가 될지 불호가 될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거니까. 네, 아, 보면 폼은 괜찮은 편이에요. 아주 좋아요. 깔끔합니다. 지금 세워놓고 한번 볼게요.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 얘가 갖고 있는 형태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가지도 많이 달려 있고요. 그래서 상당히 어, 좋은 품종이라고 느껴집니다. 지금까지는요. 저도 많이 겪어보지는 않았으니까. 근데 이 비슷비슷한 아이들은 항상 많이 들어오지만 똑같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뭐 나오는 시즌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항상 다르다 보니까 같은 꽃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얘네랑 같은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몇 개월 사이 안에 계속 한 농장에서 똑같이 나오는 애들이 같은 꽃이겠죠. 근데 뭐 한참 지나가지고 다른 농장에서 나오고 그럼 얘가 똑같다라고는 말씀드리기 어렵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씨케이 오구구였습니다. 다음 꽃 볼게요. 네, 이번에 볼 꽃은 이제 이 정도 되면 좀 독특하다라는 느낌이 나오죠. 이제 화이트 펄입니다. 말 그대로 흰색에다가 펄 느낌의 화이트 펄. 사실 백진주란 소리거든요. 그쵸? 백진주인데 백진주라고 보긴 뭐 이제 펄, 이제 흰색에 이런 붉은색 무늬들이 따다닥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독특한 느낌이 나는 컬러감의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이 보면 예쁘게 펴있기가 살짝 이유는 모르겠는데 조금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돌고 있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얘도 살짝 그렇네요. 보면 꽃이 살짝 이렇게 돌고 있는, 이게 이렇게 보면 난이 이렇게 안쪽으로 딱 잘 이렇게 돼가지고 피면 예쁜데 보면 좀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얘가 지금 딱 그래요. 얘는 뒤집어지다 이제 뒤집어지다 뒤집어지다 이제 뒤에 지들끼리 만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안 건강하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뿌리 돌림도 괜찮고요. 잎사귀도 깨끗한 편. 네. 그리고 줄기와 봉우리가 올리브색인데 봉우리는 당연히 이 정도 무늬를 갖고 있는데 뒤에서도 백판에서 좀 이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봉우리도 살짝 점점점점 이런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사실 오랜만에 들어온 거여 가지고 되게 반갑기도 하고 꽃 자체도 예뻐요. 되게 예쁘고 독특합니다. 수, 개화 기간이 어쩔지는 잘은 모르겠으나 어쨌든 꽃 자체는 되게 독특하고 예쁜데 그게 사실 어, 컬러감에서 오는 거지 형태적인 거는 똑같다. 평범합니다. 네. 그리고 살짝 이, 어, 컬러의, 컬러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이게 벨벳 느낌 나는 그런 이런 텍스처들이 느껴지는 난이 있는데 얘도 그래요. 지금 보면은 영상에 잘 나올까 한번 예, 접사해서 볼게요. 네, 이거 보시면 살짝 이 벨벳 느낌 나는 그 털이 뭔가 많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실제로 보시게 되면 여-, 이쪽 부분이 꼭 벨벳을 갖다가 좀 얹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독특한 꽃이니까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구매해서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아니더라도 딴 데서도 말이죠. 네, 그리고 어, 지난주에도 택배가 이제 발송이 되긴 했는데 다행히 다 안전하게 받으셨어요. 근데 오늘 아침같이 뭐 새벽 뭐 마이너스 육 도 막 이렇게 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날씨가 그래서 우리 주문하시는 식구님들은 받으시는 날짜가 이제 불투명하게 되면 제가 늘 연락을 드렸고, 이제 연락이 딱히 안 드리면은 보통 영상 나가고 수요일날 택배차가 출발해서 목요일날 받아보시는 코스인데, 아, 날씨가 추워져서 뭐 금요일날 보내드린 적도 있고요. 그래서 토요일날 받으신 분들도 있고 그런 상태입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한겨울로 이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점점 택배가 되는 날짜는 상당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가격은 왜 안 말하냐, 어, 이런 분들, 제가 이 질문은 삼 년째 듣고 있는데 <laughs> 가격은 사실 정말 궁금하시면 제가 이제 공칠공 전화번호 이제 말씀드리는데, 이 물, 이 댓글 달아놓으시면 제 공칠공으로 전화 한 번만 주시면 제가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드려요. 아니, 공칠공 주시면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드리니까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이렇게 딱 일 대일로 물어보실 수도 있고 그럼 좋잖아요. 제가 뭐 굳이 가격을 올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가격을 올리고 그러면 너무 그 뭐랄까 너무 팔려고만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 사실 그걸 별로 지향하지도 않고요. 같이 한 주 동안 꽃 들어오면, 특이한 꽃 들어오면 같이 보는 그런 재미로 영상 만들고 있는 건데, 이제 너무 이 금액 답답하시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연락 주시면 제가 안 팔겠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연락 주시면 다 팝니다. 안 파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게 뭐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답답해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친절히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말이 길어졌네요. 화이트펄이었습니다. 다음 꽃 볼게요. 아, 일하다 보니까 저기 뭐야 그 벌써 해가 졌, 해가 지고, 아니, 네 시인데 온도가 떨어져서 벌써 하우스는 다 지금 닫았습니다. 네, 온도가 너무 빨리 떨어져가지고, 어, 예전에는 이때쯤이면 여기가 다 심비디움으로 가득 찼어야 되는데, 아, 이제 심비디움이 이제 끝을 <laughs> 달려가고 있는 건지 이제 거의 들어오질 않아요. 되게 핑크색 조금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얘네들은 뭐 특별하지 않아서 근데 안 보도록 하고, 얘를, 얘가 지금 꽃이 되게 작거든요. 제 보시면 이만한 사이즈예요. 대충 감 오시죠? 그래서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심비디움입니다. 잎사귀도 뭐 이 정도면 귀여운 편이고요. 근데 심비디움은 늘상 만, 말씀드리지만은 서늘하게 보셔야지 꽃을 오래 보실 수가 있어요. 따뜻하게 있으면 꽃이 금방 골아버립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무조건 시원하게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근데 향이 심비디움은 대부분 좀 은은한 향이 있어요. 근데 얘도 살짝 달콤한 바나나 향 같은 게 있습니다. 이름은, 이름은 제가 확인해보고 올려놓긴 할 건데, 네, 이름은 딱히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 이름은 제가 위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런 애들은 그냥 일반 스탠다드라서 좀 평범, 이건 그 저, 저번에 영상에도 나왔고요. 근데 얘는 이제 좀 작고 어, 상품성이 상당히 있네요. 괜찮습니다. 되게 귀엽고 깜찍해요. 잎사귀는 당연히 심비디움이다 보니까 조금 길긴 한데 그래도 뭐 끝이 막 많이 타거나 그런 건 별로 없고, 자, 보시면 이런 느낌 잘 느껴지시죠? 네, 오늘은 뭐 사실 뭐 특별하게 뭐 많이 뭐가 들어오질 않아 가지고 보여드릴 게 한 이 정도밖에 없네요. 네. 어쨌든 그리고 핑크 신비도 들어오긴 했어요. 이렇게 러브리문 같은 거 있죠. 얘 해피차펠이네요. 얘는 해피차펠이고, 얘도 한번 볼까요? 어이샤샤샤. 네, 해피차펠도 이런 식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 교회에 놓으신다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근데 날씨 때문에 배송 못 드린, 배송 못, 못 드리고 막 이런 지지난주 같은 경우 그런 경우도 있었고, 어쨌든 심비디움은 지금 이제 아주 소량 입고가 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보면 네, 파피오가 꽃대를 막 많이 올리고 있죠. 어, 파피오 같은 경우는 올해 바깥에서 있었는데 쟤는 볕을 많이 보는 것보다는 그냥 어디 구석쟁이에 처박혀 있어야지 꽃대가 무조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예년보다 꽃대가 좀 작습니다. 원래 한 대여섯 대씩 나왔는데 지금 한 두세 대 정도밖에 안 나왔네요. 네, 아무튼 어, 십이월 구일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너무 짧, 짧아서 좀 송구스럽습니다. 저도 오늘 물건이 이렇게 조금 들어올 줄 몰랐거든요. 근데 경매장에 물건이 별로 안 나와서 안 나와가지고 막 억지로 막 안 좋은 거 사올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사오셨고 아마 금요일, 수요일 날 또 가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올해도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어요. 우리 식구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어떻게 보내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마무리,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영상 짧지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전 다음 주에도 비슷하지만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그럼 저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오십시오.